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당신의 부동산 학개론 내가 집도한다. 성형외과 원장 강타쌤이에요. 우리는 지난 시간까지 수익률 계산문제, 즉 자기자본 수익률이랑 기대 수익률 계산문제를 들어갔고요. 오늘은 현금 흐름 계산문제 나갈 겁니다. 물론 현금 흐름에는 어, 운영 수입이랑 매각 수입이 있는데 어, 매각 수입 같은 경우는 주로 이론 문제에서 많이 나오기 때문에 오늘은 운영 수입 계산 오늘은 운영 수입 계산 문제만 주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바로 들어가시죠. 구독과 좋아요. 네, 문제 들어가기 앞서 운영수입 계산 문제, 뭐 다른 말로는 운영수지, 운영실적 등이라고 하는데 그 계산 문제의 공식을 먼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우선 현금 흐름에서 운영수입이라는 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상가 임대사업에서 나타나는 말이고요. 우리가 상가 임대사업을 하게 됐을 때 발생하는 전체적인 소득을 가능 총소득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상가 임대를 내놓으면 분명히 공실이 발생하곤 합니다. 그래서 그 공실에 대한 손해를 우리가 차감해 줘야 하는데 그 차감을 해주면 유효한 총소득이 나오게 되는 거고요. 이 유효한 총소득에서 우리가 상가 임대를 하다 보면 여러 가지 경비들이 발생하게 됩니다. 뭐 예를 들면 관리비라든가 아니면 뭐 운영 경비 이런 것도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경비들을 다 빼고 나면 순수한 영업소득이 나오게 되는 거죠. 순영업소득. 그리고 여기서 이제 우리가 상가 임대를 사업을 하기 위해서 은행으로부터 대출받은 금액, 즉 그 은행 대출 금액의 원금에다가 이자까지 쳐서 같이 빼줘야 합니다. 순영업소득에서. 이 원리금을 빼주시면 세전 현금수지, 즉 이 현금수지란 말은 우리가 사업을 하면서 발생하는 여러 가지 비용들과 이득들을, 즉 이득에서 비용들을 차감한 최종적인 현금 흐름을 말하는 건데요. 음, 보시다시피 세전 현금 흐름, 즉 어, 세금을 빼기 전이기 때문에 영업으로 인해 발생한 세금을 빼주셔야 마지막에 우리가 최종적으로 구하고자 하는 세후 현금 수지를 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요즘에 계산문제 추세가 이 영업소득세를 따로 구하라는 문제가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 공식은 순영업소득에서 이자와 감가상각액까지 빼신 다음에 다시 순영업소득에서 이자와 감가상각액을 빼신 다음에 주어진 세율을 곱하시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영업소득세를 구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 공식은 아까 앞글자를 따서 좀 기억하시는 게 좋습니다. 뭐 계산 문제뿐만이 아니라 이론 문제를 푸실 때도 그렇고요. 그래서 가유순전후 공경원영 제가 이렇게 표시를 해놨는데 저도 이 문제를 공부할 때 선생님한테 그렇게 배운 적이 있습니다. 굉장히 효율적이게 생각하고요. 저도 그대로 따라갑니다. 따라가는 거고요. 다시 가유순전후 공경원영 이렇게 암기를 하시면은 바로 문제를 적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 첫 번째 문제 들어갑니다. 네, 첫 번째 문제 바로 들어갑니다. 문제를 보시면 어, 세후 현금 수지를 구하라고 나와 있네요. 음, 여러분들 공식이 잘 모르실까봐 제가 화면 바로 밑에 공식을 띄워놨습니다. 보고 그대로 따라하시면 됩니다. 자, 첫째, 가유순전후를 먼저 적으실 것. 가, 유, 순, 전, 후. 이렇게 쓰신 다음에 공경원영을 빼줄 겁니다. 우선 가능총소득이 사천팔백, 그 다음에 공실이 가능총소득의 오 퍼센트라고 나와 있네요. 사천팔백의 오 퍼센트가 공실인데 이걸 그대로 구하셔도 되고, 좀 센스가 있으신 분은 아, 그럼 유효총소득은 사천팔백의 구십오 퍼센트가 되겠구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둘 다 해보면은 자, 사천팔백의 오 퍼센트는 이백사십이 되고요. 그냥 사천팔백에다가 구십오 퍼센트를 곱하면 사천오백육십이 나옵니다. 뭐, 처음에 잘 모르시, 모르시는 분들은 그냥 이거 그 구하신 다음에 빼시면 됩니다. 사천팔백에서. 그리고 나서 순영업소득은 유효총소득에서 영업경비를 빼주셔야 하는데 현재 영업경비가 이백사십만 원이라고 나와 있네요. 빼기 이백사십 하시면 사천삼백이십이 나옵니다. 이게 순영업소득. 여기서 세전현금 수지를 구하기 위해선 원리금을 빼셔야 합니다. 원리금. 문제를 보시면 원리금이 원금이 원금이 이백, 그리고 이자가 팔백이네요. 합쳐서 천이니까 빼주시면 삼천삼백이십이 나옵니다. 이게 세전현금 수지.
세후는 세전현금 수지에서 영업소득세를 빼셔야 합니다. 그런데 영업소득세가 문제를 보면 주어져 있지 않아요. 따라서 우리는 공식으로 구해야 합니다. 바로 이렇게 순영업소득에서 이자와 감가상각액을 빼시고, 이자는 팔백, 감가상각액은 이백이라고 나와 있네요. 그렇죠? 여기다가 세율이 이십 퍼센트니까 바로 세율 곱하시면 됩니다. 이십 퍼센트 이렇게 이렇게 이걸 계산하시면 삼천삼백의 이십 퍼센트가 영업소득세가 되는 겁니다. 이 상황과 마찬가지로 센스가 있으신 분은 바로 삼천삼백이십 곱하기 팔십 퍼센트를 하셔서 이천육백오십육을 구하셔도 되고요. 나는 그게 좀 힘들다, 버겁다 싶으면 이거 그냥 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삼천이백, 삼천삼백이십에서 이 값을 빼시면 됩니다. 이거 계산하시면은 육백육십사가 나옵니다. 따라서 삼천삼백이십에서 육백육십사를 빼시면 됩니다. 이렇게. 그래서 결국, 결국 정답은 이천육백오십육이 나와서 이 번이 되겠네요. 이 번. 자, 제가 공식 순서 그대로 풀어드렸습니다. 자, 가, 유, 순, 전, 후. 그 다음에 공실, 그 다음에 경비, 그 다음에 원리금, 원, 영, 영업소득세, 공경, 원형, 이렇게 순서대로죠. 이렇게 푸시면 되고요. 바로 다음 두 번째 문제에서 똑같은 순서 그대로 제가 아주 자세하게 풀어드릴 거니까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네, 이어서 바로 두 번째 문제 들어갑니다. 자, 문제를 보시면 숫자가 다들 너무 커요. 그래서 우리는 음, 공 여섯 개를 다 지워줄 겁니다. 예를 들면 임대료를 보시면 육백만 원이라고 나와 있는데 육백만 원이 아니라 육으로 표현하는 겁니다. 밑에 있는 숫자들도 마찬가지로 십육, 구십, 이십, 십 이런 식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바로 들어갈게요. 가능 총소득을 먼저 구해야 하는데 호당 임대료가 육이라고 나와 있으니까 어, 총 사십 호가 있기 때문에 사십을 곱해 주셔야 합니다. 그래서 가능 총소득은 이백사십이 나오게 됩니다. 이게 첫 번째.
두 번째, 어, 유효총소득은 가능총소득에서 공실을 빼줘야 하는데 공실률이 현재, 어, 가능총소득의 십 퍼센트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빼기 이백사십에 십 퍼센트를 하셔야 합니다. 그러나 바로 수학적인 머리가 있으신 분은 이백사십에 구십 퍼센트를 곱하시면 유효총소득이 나온다는 걸 알게 됩니다. 이백육십육이 그래서 유효총소득이 돼요. 이거 계산하시면 그냥 이십사 나와서 이백사십에서 이십사 빼셔도 되고요. 자, 세 번째, 유-, 순영소득은 유효총소득에서 자, 운영비용 십육을 빼셔야 합니다. 비용을 차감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백이 나오겠네요. 순영소득은 이백. 자, 세전현금수지는 현재 원리금이 구십으로 그냥 나와 있기 때문에 이백에서 구십을 빼시면 됩니다. 구십. 따라서 세전현금수지는 백십이 될 것이고, 마지막으로 영업소득세를 빼셔야 하는데 안 나와 있죠. 따라서 공식을 넣으셔야 합니다. 공식은 순영업소득에서 이자를 빼신 다음에 이자는 현재 이십으로 나와 있고요. 그리고 감가상각액 십까지 빼신 다음에 마지막에 세율을 곱하시면, 즉 삼십 퍼센트 이거를 곱하시면, 자, 이거는 백칠십에 삼십 퍼센트가 되는 거예요. 백칠십 곱하기 삼십 퍼센트. 따라서 오십일이 나오고요. 이 오십일을 백십에서 오십일을 빼셔야 세후 현금수지 오십구가 나옵니다. 이렇게. 자, 보기를 보시면 유효총소득은 이백십육 맞죠? 그리고 순영소득 이백, 세전현금수지 백십 맞죠? 근데 영업소득세가 우린 오십일로 구했는데 보기에서 오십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문-, 어, 보기 사 번이 틀린 지문이 되겠네요. 마지막으로 세후 현금수지 오십구 맞고요. 자, 보시면은 공식 순서 그대로 제가 다 숫자를 대입했죠. 첫 번째 문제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순서대로 했고요. 네, 이 공식을 가유순전 후, 음, 공경 원형, 공경 원형, 자, 공경 원형, 공실, 경비, 원리금, 영업소득세 이렇게 빼시면은 우리 원하는 답들 다 구할 수가 있습니다. 연습을 안 하시면 이 문제를 풀 수 없어요. 왜냐면 달달달, 어, 가유순전 후 공경 원형만 외운다고 해서 해결되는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이 문-, 계산 문제 또한 반드시 많은 연습을 하셔야 합니다.
네, 이로써 오늘 영업수입 계산문제 다 풀어봤고요. 음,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할 게 좀 많죠. 우선 첫 번째, 가능 총소득에서 음, 공시를 빼시면은 유효총소득이 나온다. 두 번째, 그 유효총소득에서 여경비를 빼시면 순영업소득이 나온다. 그리고 세 번째, 순영업소득에서 원리금, 즉 원금과 이자를 빼시면은 바로 세전현금수지가 나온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음, 그 세전현금수지에서 영업소득세를 빼시면 우리가 원하는 세후 현금수지를 구할 수 있다. 그런데 만약에 문제에서 영업소득세가 주어져 있지 않으면 그 영업소득세는 순영업소득에서 이자와 감가상각액을 빼신 다음에 마지막에 세율을 곱해주시면 구할 수 있다. 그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오늘 이렇게 해서 어, 수업 마치도록 하고요. 음, 또 주말이니까 여러분들 푹 쉬시고, 그리고 그동안 우리 같이 공부했던 내용들 조금씩 복습해 주시기 바라고요. 음, 다음 주에 어, 제가 또 투자론 계산 문제 마저 나가기 때문에 또 제가 잘 준비해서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내용과 멋진 모습으로 어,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성형외과 원장 강타쌤이었습니다.